237페이지 되겠습니다. 자, 237페이지에 주택금융이 되겠습니다. 자, 이 주택금융은 이 주택 수요자에게 이 자금을 융통해주는, 자, 주택 수요자에게 자금을 융통해주는 금융을 주택 이 소비금융인데, 이 소비금융은 이 수요자가 주택 구입 자금을 융통하는 거죠. 그래서 주택 소비금융을 우리 수요자 금융이라고 해요. 수요자 금융. 그래서 이 주택 소비금융의 대표적인 것이 한국 우리가 주택금융공사의 이 보금자리론, 일명 우리 모기지론이라고 하죠. 자, 모기지론. 한국주택금융공사의 보금자리론이 대표적인 주택소비금융. 그리고 주택 또 공급자에게, 주택 공급자에게 자금을 우리는 또 건설 자금을 융통해주는 주택개발금융이 있습니다. 이 주택개발금융은 이 공급자가 자금을 융통하는 금융인데, 여러분 대표적인 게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든지 또 건축 대부 등이 대표적이죠. 그래서 소비금융과 개발금융, 시험에 나올 때 좀 우리가 소비개발 주의 좀 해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 주택 우리가 금융이 가지고 있는 우리가 기능, 이 기능을 보면은 이 주택 수요자에게 자금을 융통해 줌으로써 주택을 구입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주택을 사고자 하는 수요를 증대시킴으로써 거래를 활성화시켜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주택 공급자에게 자금을 융통해주면은 주택 건설업체의 주택에 대한 생산, 공급을 또 확대해주는 기능도 가지고 있고, 이러한 수요, 공급 조절을 통해서 주택시장의 경기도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 주택금융이 가지는 기능 중에는 무주택 저소득 서민에게 자금을 융통해주면서 주거 안정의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주거 안정. 그리고 전세 사는 사람들에게 자금을 융통해줌으로써 주택을 구입을 할 수 있도록 해주죠. 자가 주택에 대한 소유 기회를 확대해주는 기능도 가지고 있고, 또 주택 청약 종합저축 가입을 어떻게 유도함으로써 주택 자금을 조성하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 교재에 우리가 39페이지 밑에 보시면은 저당대출의 이자율 결정이 나오죠. 자, 저당대출의 이자율 결정할 때 이 대출 이자율은 대출 금리입니다. 자, 한 장 넘기면 위에 표가 하나 나오는데, 이 대출 금리는 이 대출자가 정하는 수익률로서 명목상의 금리죠. 자, 이 명목상의 금리를 말하는데, 그럼 이 대출 금리, 대출 이자율은 이 시장의 이 실질 이자율, 시장의 실질 이자율에다가 이 차입자의 이 신용에 따르는 위험에 대한 대가 또는 위험 할증률이죠. 신용도와 관련이 있고, 또 인플레이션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예상 인플레이션율을 우리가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시장의 실질 이자율. 자, 여러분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하면요, 시장 실질 이자율이 올라요. 오르면 당연히 대출금리도 오르고 있습니다. 또 이 차입자의 신용에 따르는 이 신용도인데, 뭐 연체 실적이 우리가 증가한다든지 뭐 이렇게 되고, 또 뭐 실업이 된다면은 위험 할증률이 높아서 대출 금리도 상승합니다. 못 갚을 가능성이 많잖아요. 인플레이션이 예상되면 화폐 가치가 하락을 하기 때문에 금융기관은 또 대출 금리를 인상합니다. 자, 이 관계를 여러분이 한번 확인해 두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 시험 문제 우리 낼 때는 이 대출을 받게 되면은 고정금리로 받을 것인가 변동금리로 받을 것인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고정금리.
금리 대출이 먼저 나오는데, 자, 이 고정금리 대출의 대표적인 게 바로 뭐죠? 한국주택금융공사의 보금자리론이죠. 이 대출 실행일부터 만기까지 고정금리가 한국주택금융공사의 보금자리론입니다. 자, 대출 실행 시점에서 주택 수요자와 금융기관 사이에 융자 약정서에 사인을 하죠. 이 계약을 한 그 금리가 대출 중간에 변하지 않고 금리가 언제? 만기까지 고정되어 있는 대출이 고정금리 대출입니다. 자, 개념은 또 25회 시험에 또 한번 개념은 출제를 했었죠. 자, 최근에 출제 26, 7회 출제된 내용이 여기 나오는데, 이 시장의 이자율. 자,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는 어떻게 돼요? 지금 우리나라 현재 시장 이자율이 오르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대출금리가 지금 오르고 있는데, 이 시장 이자율이 상당히 여기 중요해요. 이 시장 이자율이 이 고정금리 대출 이자율. 자, 대출 이자율을 다른 말로 저당 이자율, 약정 이자율이라고 하는데, 이 고정금리 대출 이자율보다 높았어요. 시장 이자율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서. 자, 이런 경우에는 주택 수요자인 차입자와 이 대출자인 금융기관 사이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우선 차입자는 낮은 대출금리로 돈을 갚기 때문에 뭐를? 이익을 얻겠지만은 누구는 손해를 본다? 우리는 차입자는 뭐, 대출자는 뭐다? 손해를 보게 돼요. 손해. 이 시장 이자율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면요, 외부로부터 자금 조달 비용이 오릅니다. 근데 고정금리 대출은 변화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점점 이 손해가 점점 수익성이 악화가 돼요. 그래서 이 손해가 점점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이 금융기관의 이 수익성이 악화가 됩니다. 그래서 금융기관은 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고정금리로 대출하기보다는 금리 변동, 시장금리 상승에 따르는 이 금리 변동 위험을 차입자에게 전가시킬 수 있는 뭐를 선호한다? 변동 금리 대출을 선호한다. 그런 지문도 또 시험에 많이 나오죠. 금리 변동 위험은 대출자가 부담을 해요.
자, 반대로 시장 이자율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서 대출, 고정금리 대출 이자율보다 낮게 되면은 차입자는 뭐를 하죠? 높은 대출금리로 갚으니까 손해를 보고, 우리 누구는 대출자인 금융기관이 이익을 얻어요. 여기는 뭐를 얻고 있다? 손해. 시장 금리 하락에 따르는 금리 변동 위험은 차입자가 부담을 해요. 그래서 차입자나 대출자 둘 다 금리 변동에 따른 위험을 피할 수는 없어요. 시장 금리 변동에 따라 위험을 안게 됩니다. 근데 시험 문제는 요 내용을 출제했죠. 요 내용. 26, 7에는요, 요게 낮다는 걸 요거 정답 지문 벌써 두 번 출제를 했는데, 자, 이 경우에는 차입자는 뭐 한다? 손해를 보니까 차입자는 손해를